사랑해서 전 새정치민주연합 대표 김한길이 밝힌 둘째 아들 출산가 눈길을 모으고 있다. 따로 또 같이 전 새정치민주연합 대표 김한길이 밝힌 둘째 아들 출산가 눈길을 모으고 있다. 최근 방송된 티비엔 따로 또 같이에서는 남편 김한길, 이봉원, 김가온, 최은영의 여수여행 일 차 모습이 전파를 탔다. 김한길은 김가온과 최은영에게 아기는 두 명만 낳을 것인가? 라고 물었다. 김가온은 둘만 낳을 거다. 나도 내 인생 살아야 하지 않겠는가? 라고 너스레를 떨어 좌중의 웃음을 자아냈다. 김한길은 사실 아내 최명길 씨는 첫째를 낳은 후 둘째는 안 낳겠다고 선언했었다고 털어놨다. 김한길은 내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됐을 때 아내에게 활동을 잠시만 쉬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했었다. 그때 아내가 쉬면 뭐하냐라며 둘째 아들을 낳았다고 설명했다. 김한길은 어느 날 아내가 둘째 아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다. 둘째 아들이 굉장히 섭섭해하더라. 지금 둘째 아들이 너무 예쁘다. 안 낳았으면 어쩔 뻔했나 생각한다고 덧붙여 시청자들에게 훈훈함을 안겼다. 더불어민주당 김한길 전 공동대표가 삼 일 오전 열한 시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탈당을 선언한다. 비주류의 좌장인 김 전 대표가 탈당함에 따라 안철수 의원의 탈당으로 시작된 더민주의 분당 사태는 가속화하게 됐다. 이로써 지난해 십이월 십삼 일 안 의원의 탈당 이후 추가 탈당한 현역 의원들은 김동철, 문병호, 유성엽, 최재천, 권은희, 임내현, 황주홍 의원에 이어 김 전 대표까지 탈당함에 따라 탈당 의원 숫자는 안 의원을 포함 모두 아홉 명으로 늘었다. 더민주 의석은 안 의원 탈당 전 백이십칠 석에서 백십팔 석으로 감소했다. 김 전 대표는 대선 국면이었던 지난 이천칠 년 구여권의 정계 개편 과정에서 스물두 명과 함께 집단 탈당, 바로 교섭단체를 구성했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혼자 탈당했다.
주승용 의원이 오는 십삼 일 탈당을 사실상 예고하는 등 김한길계 의원 일부의 후속 탈당이 이어질 전망이다. 이와 함께 김 전 대표의 탈당에 곧이어 정대철 고문과 구민주계 전직 의원 사십여 명이 탈당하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다. 박지원 전 원내대표는 선거구 확정안이 직권상정되는 팔 일 이후 탈당을 결행할 것으로 알려져 더민주 분당 사태는 이 무렵 다시 한번 분수령을 맞을 것으로 보인다. 권노갑 고문 등 동교동계 인사들도 박 전 원내대표의 결행에 맞춰 집단 탈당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나 시기를 다소 앞당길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김한길은 금세 당시의 기억을 떠올리며 나도 갔었다라고 말한다. 그는 가족들과 영상을 같이 보면서 정말 열받았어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낸다. 채널에이 길길이 다시 산다는 이제야 인생의 참맛을 다시 배운다는 길길 부부, 김한길, 최명길 부부가 작고 소소한 것에서 발견되는 삶의 행복을 찾아 떠나는 소확행 여행 프로그램이자 자신만의 삶의 낙을 찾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 인생의 재미를 하나씩 알아가는 프로그램이다. 한편 최명길은 올해 오십팔 세이며 그의 남편 김한길은 육십칠 세로 두 사람은 아홉 살 차이가 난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결혼한 두 부부는 결혼 이십사 년 차임에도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하고 있다. 김 대표는 채 전 총장에 대해 보통 검찰청장이 아니고 국정원이 대통령 선거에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는 것을 수사로서 혐의로 확인하고 재판에 넘긴 책임 검찰청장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지금 그 재판이 진행되고 있고 매주 재판이 진행될 때마다 검찰이 새로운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다. 이 상황에 권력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절박했던 것 같다며 이 미묘한 시점에 진실규명의 책임을 지고 있는 검찰청장을 밀어내기 한 것 아니겠느냐고 의혹을 제기했다. 진영 전 보건복지부 장관의 사퇴에 대해서는 진짜로 책임 있고 사명감 있는 장관이라면 국민연금이 망가지는 것을 국민들에게 바르게 포장해서 설명하라는 것에 대해 항명하는 것이 맞는 것 아니냐고 주장했다.
때문에 진 전 장관이 빵점 장관이라는 정부와 여당의 비판에 대해 그런 말하는 분들은 다 양심 없는 분들이라고 말했다. 김 대표는 사실 진 전 장관이 직접 정확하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양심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대통령은 양심도 없습니까? 라고 항변하고 있는 것 아니겠느냐고 강조했다. 오는 삼십 일 치러지는 재보선에 대해선 두 지역 모두 새누리당 현역 국회의원이 있는 곳이다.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지역이라면서도 그러나 정당이 선거에 제대로 성실하게 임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지금 두 지역의 후보 공천을 위해 당의 공천심사위원회에서 많은 논의가 있다고 듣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재보선에 손학규 상임 고문이 나올 것이라는 이야기에 대해서는 손 전 대표에 대해 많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 종합적으로 말을 듣고 최종 결론을 내겠다고 말했다. 김 의원과 동반 탈당 인사들이 안철수 신당으로 합류한다면 야권 구도의 재편은 불가피하다. 탈당파들이 독자적으로 원내교섭단체를 구성하게 되면 새누리당과 더민주당 양대 축으로 진행돼온 정국 운영도 삼 당 체제로 급변하게 된다. 야권이 더민주당과 안철수 신당의 양강체제로 재편되면 사월 총선은 일여대 다의 구도가 되기 때문에 야권에서는 후보 단일화 논의도 자연스럽게 대두될 것으로 보인다. 야권 핵심 관계자는 분당의 키를 쥐고 있던 김 의원이 움직인 이상 더민주당은 분당의 길로 가게 될 것이라며 더민주당이 확실한 수습 방안을 빨리 제시하지 못한다면 연쇄 탈당이 현실화해 총선에서 야권 통합이 최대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형국이라고 전망했다. 지난 이십육 일 정치권에 따르면 김 전 대표는 지난해 폐암 말기 진단을 받고 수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김 전 대표는 수술 후 건강을 많이 회복한 상태로 최근에는 부인인 배우 최명길 씨와 함께 티비엔 예능 따로 또 같이에 출연하기도 했다. 김 전 대표는 이 프로그램의 제작 발표에서 지난해 연말 건강이 많이 안 좋았는데 아내가 스물네 시간 제 옆에 있으면서 챙겨줬다며 건강이 많이 회복돼 홀로 서기를 해야 할 때가 됐다고 생각했을 때 섭외 요청이 와 출연을 결정했다고 말했다.
대한민국의 역대 간웅 중에서 최고로 인정받던 김한길도 이제 병들어서 세월의 무상함이 드는 도다. 이제 생을 마무리할 때가 되었으니 그동안 행했던 모든 악행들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시고 평안하게 가시기 바랍니다. 이어령 선생의 돌아가신 큰 따님도 만나시면 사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위에 보면 아주 드물게 삼 번 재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훗날 죽으면 전남편들 셋이 와서 인사를 해야 하나요? 이혼했으면 끝이요.